용인특례시는 이십이일 시청 컨벤션홀에서 이천이십사 년 독서대회 시상식을 개최했습니다. 이번 시상식은 전국 독서감상문 대회와 독서 마라톤 대회 우수자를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. 올해 독서감상문 대회에는 팔백오십 편이 접수됐으며 대상은 정수아 씨가 차지했습니다. 정 씨는 최은영 작가의 작품에 대한 감상문으로 깊은 감동을 전했다는 평가를 받았습니다.
수지도서관에서 이거 대회 한다는 거 공고를 보고 이제 최은영 작가 굉장히 좋아해서 그분이 쓰신 아주 희미한 빛으로도 예, 그 책을 선정해서 읽게 됐는데 겸사겸사 좋은 책도 읽고 좋은 글도 쓰고 상까지 받게 돼서 너무 기쁩니다. <laughs>
독서 마라톤 대회에는 천팔백사십칠 명이 완주했고 우수 완주자로는 초등부 오승현, 청소년부 전하린, 일반 부문의 김광욱 씨 등이 선정됐습니다.
저도 책을 꽤 좋아하고 많이 사고 하는데 워낙에 바빠가지고 <laughs> 많이 못 보긴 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보는 편에 속합니다. 아, 여러분들에 비하면 많이 못 미칠 것 같지만 저도 노력을 하면서 아, 독서를 사랑하신 모든 분들을 응원할 생각입니다. 오늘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드립니다. 용인 독서대회 조아용입니다. 감사합니다.
용인특례시는 시민들이 더 가까이 책과 만날 수 있도록 공공도서관 확충, 스마트 도서관 운영 등 다양한 정책을 지속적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.